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현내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마을입니다. 앞에 보고 계신 부분인데요, 현재는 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이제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전원마을이 있고요. 저 앞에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옥계 바닷가입니다. 총면적은 1241평이 되겠습니다. 이 옥계만 해도요, 바닷가 마을입니다. 자, 토지는 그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하수도, 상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 가운데는 이제 농수로, 수로가 물이 지나가고 있죠. 농사를 짓되 쓰는 물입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토지 지적도 경계선이고요. 좌측에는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전원마을이 있고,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되겠습니다. 총면적은 1241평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공에서 토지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하고 이쪽에는요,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전원마을, 앞으로 여기 전원주택이 많이 다 들어있을 거죠. 그리고 현 부동산에서부터 옥계 바닷가까지는 수영차로 8분에서 10분, 넉넉 잡고 10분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 개발행위 허가 잘 나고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건폐율 40%, 용적률 100%인데요. 전체 1241평 중에서 40%에 해당되는 부분을 바닥 면적으로 건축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1종, 2종 근생 가능하죠. 자, <clears throat> 저 앞에 파랗게 보는 부분, 저기가 바로 옥계 바닷가입니다. 여기서 8분에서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죠. 좌측에는 이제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전원마을이 있고요. 토지 1241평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현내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마을 토지 1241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